청년 실업 해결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십 대 이상의 이런 장년층의 실업 문제도 요즘 대두가 되고 있어요. 근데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써먹지도 못하고 그대로 그냥 그 사장되기에는 조금 아깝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기술 창업 지원 정책, 이 중장년층을 위한 것은 없나요?
일단은 저희들이 하고 있는 부분은 뭐 미약하긴 합니다만 만 사십 세 이상 분들 좀 전에 말씀 주신 것처럼 경험이나 노하우를 가지고 계셨는데 퇴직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의 아까운 기술을 사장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시니어 기술 창업 지원센터라고 해서 전국에 약 한 이십오 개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.
예.
거기에 가시면 기본적인 교육이나 멘토링도 받으시면서 창업이나 사업화와 관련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모두의 이제 청년 일자리 문제도 말씀드렸지만 청년도 어려우시고 시니어도 어려우시기 때문에 두 분을 함께 만나게 해드려서 시니어분들의 경험과 청년층의 도전 정신이 같이 사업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작년 후반기부터 세대융합형이라는 이름 하에 전국의 오 개 센터를 지정을 해서 저희들이 교육이랑 사업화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, 약간 멘토, 멘티의 개념으로 이해를 해도 되겠네요.
네, 그러셔도 됐습니다.
네, 어떻게 보면 잘 조화롭게 융화가 된다면 정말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창출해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눈에 띄었던 그 문구가 있어요. 여기 보면 벤처, 창업, 씨앗에서 숲으로. 굉장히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내용 같습니다.
네.
자, 어떻게 보면은 우리 창업진흥관에서는 많은 분들에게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방법도 이렇게 제안을 해주고 계실 텐데요. 마지막으로 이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이런 거 함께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요.
그 최근에 신문이나 언론에서 보셨을 텐데 그 스타일난다라는 회사가 로레알에 사천억 원에 이제 매각이 됐다고 이제 나왔는데요.
네.
어, 어, 신문 지상을 통해서 보면 이 분은 사업을 하신 분은 동대문에서 보세 사업을 해서 옷을 떼어다가 파시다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쇼핑몰을 운영하셨고 그게 이제 세계적인 기업인 로레알의 눈에 띄어서 큰 돈을 버시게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 창업에 가깝긴 하지만 시청하시는 분들, 소상공인 분들, 뭐 기술 창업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정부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업과 관련해서는 많은 역할, 많은 지원을 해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너무 만족하지 마시고 일단 많이 좀 도전을 해주십사 하는 부탁이 한 가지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본인이 직접 창업을 안 하시더라도 주위에서 창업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이 있으면 한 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실 부분이 있으면 지원을 해주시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 며칠 전에 홍종학 장관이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지원에 따른 지원이 아니라 성과를 내는 지원이 꼭 필요하다.
자꾸 지원을 위한 지원하지 말고
예, 그리고 민간이 잘하고 있는 것에
네.
성과를 내는 지원을 좀 했으면 좋겠다.
집중적으로 투자하겠다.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일맥상통하겠죠.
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가 시장을 주도하던 시기는 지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부랑 민간, 민간과 정부가 같이 협업하고 보완하고 나갈 때 보다 나은 대, 대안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, 여기는 좀 어려우니까 지원을 해드려야 된다는 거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지속 가능하지가 않은 것 같고요.
음.
성과를 낼 수 있는 분야에는 확실히 지원을 해드리고 어려우신 분들은 그에 맞는 지원을 해드리고 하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중소벤처기업부 변태섭 창업진흥정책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